신장 기능이 좋지 않은 남성은 신체의 네 개 부위에 검은 반점이 몇 개나 있습니까? 신장 기능이 좋지 않은 남성은 신체의 네 부분이 검게 변하게 됩니다. 이마의 검은 머리카락. 이마와 다른 부분의 차이점은 부위에 따라 장기 기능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마에 검은 털이 나는 것을 한의학에서는 이마의 검은 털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간화가 과도하고 신장 부족의 징후로 간과 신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마 주름이 갑자기 늘어난다면 간에 과부하가 걸렸다는 뜻이다. 눈 주위가 어두워진다. 살아가면서 눈 주위가 캄캄해지는 증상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증상은 수면 부족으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고 신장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수면으로 인해 다크서클이 발생한 경우 수면 시간을 조절하면 곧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충분한 수면을 오랫동안 보장받고 이러한 증상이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신장의 부담이 너무 커서 체내 수분이 과잉으로 배출되지 못하는 경우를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태어나면 이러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검은 코. 어쩌면 모든 사람들이 코에 별로 관심을 두지 않을 수도 있고 코가 어두워지는 것에는 더 관심을 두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검은 코는 단순히 블랙헤드가 아닌 건조함과 벗겨짐을 동반한 칙칙한 코를 말합니다. 그러면 이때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신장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코가 검게 변할 수도 있으며 이는 여전히 사람의 외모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어두운 입술. 정상적인 상황에서 사람의 신장이 비교적 건강하면 입술은 대개 분홍색이고 광택이 나며 붉게 변하며 일반적으로 검게 변하지 않습니다. 흑변이 발생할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는 체내 수분이 과다하거나 신장 기능이 손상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입술이 검어지지 않는다면 신장이 잘 관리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일. 계속 운동하세요. 비만은 체내 유해물질의 배설을 방해해 요산의 증가를 초래하고 심지어 신장의 부담을 가중시켜 요로 감염을 유발하게 된다. 그러므로 매일 적절한 유산소 운동을 하면 체내 과잉 지방을 제거하고 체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운동 후에는 제때에 수분을 보충해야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 블랙푸드를 더 많이 먹어라. 신장에 영양을 공급하려면 신장에 필요한 것을 보충해야 합니다. 신장에 필요한 영양소는 일반적으로 검은색 식품에서 발견됩니다. 신장에 영양을 공급한다는 것은 본질에 영양을 공급하는 것을 의미하며 다양한 비타민, 아연 및 기타 물질을 보충해야 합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정자의 운동성은 남성의 건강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검은깨 등 흔한 검은색 식품이 많이 있습니다.
삼. 허리를 자주 비비세요. 신장은 선천적입니다. 신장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으며 특히 척추 양쪽의 허리에 심한 통증이 있습니다. 허리는 맥이 흐르는 곳이다. 허리를 비비면 신장이 따뜻해지고 양기가 좋아진다는 말이 있다. 방법: 양 손바닥을 비벼 따뜻하게 한 후 허리까지 꽉 누른 후 꼬리뼈까지 아래로 비비듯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오천팔십 회씩 계속하면 신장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을 승진시키십시오. 사. 물을 더 많이 마셔라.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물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몸의 여러 기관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고 몸 안의 혈액이 여러 기관으로 순환하지 못하게 되어 질병이 발생하게 됩니다. 신체의 다양한 기관의 부전. 물론 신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장을 물로 씻어내지 않으면 일부 노폐물이 체내에 숨겨져 축적될 것입니다. 몸에 많은 양의 지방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몸을 잘 보호하고 싶다면 심혈관, 뇌혈관 질환의 위험도 높아지게 됩니다. 참마는 신장에 영양을 공급하는 데 널리 사용되는 중국 전통 약재입니다. 식이섬유, 비타민씨, 비타민 비육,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참마는 음기를 보양하고 신장을 보양하며 비장과 신장을 튼튼하게 하는 효능이 있어 신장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참마를 썰어서 볶아서 드셔도 되고 국이나 죽으로 끓여 드셔도 됩니다. 울프베리. 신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싶은 사람들은 구기자를 적절하게 섭취하면 됩니다. 구기자는 흔한 전통 한약재로 물에 담가서 마시거나 직접 씹어서 먹으면 영양분을 얻고 많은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음에 영양을 공급하고 신장에 영양을 공급하고 좋은 신장 기능을 유지하려면 신체를 적절하게 조절하고 건강을 보장해야만 신장 기능 저하로 인한 건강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굴. 신장 기능을 좋게 유지하려면 식단 중에 굴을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굴은 상대적으로 영양가가 높은 해산물로 인체에 필요한 미네랄과 미량 원소를 제때에 얻을 수 있으며 어떤 사람들은 굴을 많이 먹으면 풍부한 영양을 얻을 수 있으며 건강이 보장됩니다. 검은깨. 검은깨는 간과 신장에 영양을 공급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며 특히 신장 결핍으로 인한 이명, 백발, 허리와 무릎의 쓰림과 약화에 효과적입니다. 검은깨에는 비타민 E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효과가 매우 뛰어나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활 속에서 남성에게 신장 결핍 증상이 나타나면 검은깨를 더 많이 섭취하면 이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은깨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남성의 생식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양고기. 남성이 신장을 보충하고 싶다면 식단에 양고기를 적절하게 섭취하면 됩니다. 양고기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영양을 공급하는 식품으로 인체에 풍부한 단백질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양고기에 함유된 영양소도 신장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남성들이 허약하고 신장 기능이 저하되어 있으며 몸을 따뜻하게 하고 영양을 공급하는 음식인 양고기를 섭취하면 신장 기능 저하가 개선됩니다. 따라서 신장을 유지하는 과정에서 양고기를 적절하게 사용하여 국을 끓여 먹을 수 있으며 이는 또한 풍부한 영양을 제공하고 신체를 강화하고 신장에 영양을 공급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